자, 업비트 기준 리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 같은 경우 정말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정말 높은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계속해서 연일 호재들과 이슈들이 계속해서 다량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현재 이 리플 또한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 여러 알트코인들과 함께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을 해주었고요. 지금 올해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였고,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최고점 또한 노려보면서 가격 상승에 복귀를 성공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 지금 며칠째 이러한 지지선들, 이 박스권 안에서 계속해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더 큰 상승이 나와주지 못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리플이 앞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금일 뉴스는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선 금일 리플 관련 뉴스 기사 하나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 제목을 보시게 되면 리플 호재에도 힘 못 쓰네, 그레이스케일 펀드 편입, 현물 ETF 출시 기대에도 XRP 가격은 무덤덤이라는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기사 내용을 보시게 되면, 자, 시가총액으로 여섯 번째로 큰 암호화폐 리플은 특급 호재에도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이다. 자, 최근 XRP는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대형주 펀드에 편입됐다는 소식과 XRP 현물 ETF 기대감 등의 영향으로 잠시 바짝 상승은 했었지만 금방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고, 오히려 하락한 가격으로 지금 차트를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발키리 펀드의 공동 창립자이자 최고 투자 책임자인 스티븐 맥클럭은 예상되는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에 이어 이더리움 또는 리플 ETF 승인 가능성 또한 암시했고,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리플이나 이더리움 현물 ETF가 나온다고 해도 놀라지 않을 것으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유투데이는 마지막으로 현재 XRP는 상당한 시장 압력에 직면해 있고 더 급격한 움직임을 위한 충분한 에너지를 축적하지 못했다며 대체로 0.56에서 0.58달러 구간을 횡보하는 것이 이번 주에 가장 높은 시나리오이지 않나라는 전망을 보였다라고 합니다. 자, 저희 다시 한번 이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리플이 다른 암호화폐, 지금 현재 분위기 시장이 비트코인을 따라서 올라왔다 내려왔다 합니다. 자, 하지만 이때 보시는 거, 이 현물 ETF 관련, 비트코인 현물 ETF 관련 미승인 이슈가 터질 때는 이렇게 큰 상승폭으로 하락을 해주더니 다시 한번 가격 상승 위로는 계속해서 못 올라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대로 지금 이 리플, 이 지금 이 라인에 있는 이 리플이 지금 오히려 바닥을 정말 탄탄하게 다지고 있다라는 뜻도 되는 거고요. 여기서 더 큰 상승, 그러니까 아직 올해 2024년이 된 지 약 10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닥을 정말 더 탄탄하게 다져야만 더 큰 상승이 나올 때 되려 급락을 하는 경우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저는 되려 더 좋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최소한 이러한 대형 호재들이 있을 때 지금 같은 시장에서부터 미리미리 이렇게 바닥이 정말 잘 다져지고 있을 때부터 저희와 함께 해주셔야지만 큰 수익률, 역대급 수익률, 남들 100% 볼 때 내 계좌 대비 150%, 200% 벌 수 있는 방법 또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잘 저희 무료 소통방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과 함께 숫자 한번 남겨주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미리미리 한번 자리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추가로 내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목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7번 새벽에 잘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리면서 그날 단타코인, 급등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이 코인은 그날 스택스코인 추천드렸고요. 이 매매 타이밍 같은 경우 진입가 950원 이하에 걸어놓고 익절가 1600원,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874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라 손익비가 좋아 잃을 거 대비 얻을 게 훨씬 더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렸고요. 자, 그래서 매수 근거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시작으로 여러 알트코인들 또한 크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고, 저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0.618 미만에 미리 진입하여 다음 매물대에 정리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 각 대부분의 코인들이 현재 모두 비슷한 시점에 저점을 찍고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는데, 이 스택스 같은 경우도 이달을 저점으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뚫리지 않는다라는 분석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저점을 기준으로 피보나치 0.618 부근, 이 피보나치 0.618 부근 미만의 자리에 들어가 보시라고 신호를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 11월 30일 이 새벽에 저에게 연락을 남겨드렸기 때문에 파란봉에서 빨간봉이 만들어지는 그 다음날 아침 9시 제가 정확하게 950원 이하의 매수를 들어가라고 신호를 드리고 매수 체결 후 정말 아름답게 바로바로 수익 잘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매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이시는 지표 외에 개인적으로 신호를 차트에서 강한 신호를 계속 보내주고 있었지만 이 전 고점을 뚫지는 못할 것으로 보여 최대한 안전하게 1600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전 고점을 뚫지 못하는 부분에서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스택스코인 하나로만 최근 계좌 대비 5, 60% 정도의 수익을 단타로 모두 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스택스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서 저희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지금 정말 매일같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코인 시장 불장이라고 혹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 계속해서 급등 코인, 폭등 코인 매일같이 나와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니고 수익 보시고 나중에 돈 달라고까지 안 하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 수익까지 잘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이렇게 수익뿐만 아니라 이 코인 관련해서 많은 정보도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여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추후에 저희 유튜브 한번 오셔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듯 현재 리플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여러 이슈에도 불구하고 큰 상승, 다른 알트코인들처럼 큰 상승이 연일 나오고 있지는 못하는 상황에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오히려 지금 바닥을 잘 다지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코인 전체적으로 이 리플 차트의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저점들이 잘 깨지지 않는, 그러니까 꾸준하게 깨지지 않는 선에서 정말 꾸준하게 가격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 말인 즉 여기서 이 지지선 라인, 이 바닥 또한 뚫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지금 이게 크게 봤을 때 여기가 이러한 저점들이 여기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큰 상승을 위한 바닥 다지기, 그러니까 여기서 큰 상승이 나올 마지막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잘 들어갔다라고 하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내가 실시간으로 잡아보고 자신감 있게 나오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시간이 그냥 흘러 되려 마이너스 혹은 수익률이 굉장히 저조할 수 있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올해 2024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올해 4월에 이제 약 3개월 정도 남은 시점에 비트코인 불장, 암호화폐 불장이 형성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 전에 미리미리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셔야지만 남들 10%, 5% 수익 볼 때 나는 100%, 150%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 2023년 하루라도 빨리 저희랑 먼저 하셨던 분들만이 압도적인 수익률을 더 많이 가져가셨습니다. 그러니까 2024년 새로운 시작과 함께 다시 한번 코인 한번 들어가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는 것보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게 수익률 10배 이상은 차이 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반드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올해 2024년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 저희와 함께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럼 저희 소통방에서 현명한 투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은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너 분들이고, 그래서 한 분 한 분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연락이 조금 늦을 수는 있는데 간혹가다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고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선착순 10명씩 하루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중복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 그 다음날까지 혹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가 배정해서 연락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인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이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님들이신데 늘 이렇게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 아프면 혼자 수술하고 치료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집 근처 병원에라도 가서 의사 찾아가는 게 당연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숫자 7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지금 물려있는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충분하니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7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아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